정팔각형의 꼭지점 중에서 임의로 세 점을 택해서 삼각형을 만들 때 이게 직각삼각형이 될 확률을 구하여라 이랬습니다. 자, 일단 전체 경우의 수, 전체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는 8개의 꼭지점 중에서 3개를 선택하기만 하면 되니까 8C3이 돼요. 그럼 8, 7, 6, 3, 2, 1이니까 총 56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전체. 됐죠? 그리고 직각삼각형이 되는 경우를 따져보자. 직각삼각형은 일단 양끝점을 기준으로 이게 원으로 따지면 지름이잖아요. 지름인 상태에서 어디다가 이렇게 갖다 다른 점을 선택해도 얘네가 둘이 지름이면 무조건 직각이에요. 이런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고. 지름 하나를 선택해 놓으면 선택할 수 있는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야. 지름 하나당. 그럼 이런 지름은 몇 개 나오나 보자. 하나, 둘, 셋, 넷. 지름은 총 4개 나올 수 있네요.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 될 수 있는 경우는 6 곱하기 4 해서 24가지. 답은 56분의 24니까요. 이거 약분하면 7분의 3이 됩니다.